구공탄의 구멍은 왜 뚫려 있나요? 그리고 아홉 개 구멍이 맞나요? 중국에서도 구공탄을 쓰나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연탄의 구멍이 십구 개입니다. 십구 공탄을 줄임말이 구공탄입니다. 백십사 로 전화해서 삼표연탄 공장에 물어보면 바로 답 나옵니다. 초기에는 열아홉 개의 구멍을 뚫어서 십구멍탄이라고 하려는데 말의 어감이 매우 이상하여 십구공탄으로 불렸습니다. 그래도 길고 어색해서 결국 구공탄으로 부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구공탄의 공은 구멍이나 바람을 뜻하는 공이 아닙니다. 공자의 성입니다. 공시구공탄은 십구멍탄의 준말이자 넓은 의미의 구멍 뚫린 연탄입니다. 그 후로 십구멍탄의 화력을 보완해서 나온 구공탄에는 이십일 공탄, 이십오 공탄, 삼십이 공탄, 사십팔 공탄 등이 잇따라 출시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십구 공탄의 준말이기는 하지만 연탄의 한 종류인 구멍탄의 다른 이름입니다. 왜냐하면 십구 공탄만 구공탄이라고 하지 않고 이십일 공탄, 이십오 공탄 등도 모두 구공탄이라고 하니까요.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